모든 인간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이다. 따라서 소크라테스도 죽는다. 인간 고유의 능력인 논리적 사고에 의해서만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한 것을 그러하다고 하는 것을 참이라 하고 그러한 것을 그러하지 않다고 하는 것을 거짓이라고 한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정의한 참과 거짓, 논리적 사고의 기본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학자들은 오래도록 오직 인간만이 참과 거짓을 가릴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19세기에 이르러 참과 거짓을 가리는 인간의 논리적 사고를 마치 수의 연산처럼 수식으로 나타내어 연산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영국의 수학자 조지 불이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연산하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자유로운 수의 연산을 떠올리지만 조지 불은 논리를 연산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논리 연산자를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참과 참이 만났을 때만 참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리고 or라는 의미의 and 연산. 어떤가요? 참, and, 참일 때만 참이라는 결과가 발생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느 한쪽에만 참이 있어도 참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또는이라는 의미의 or 연산. 어떤가요? 참, or, 참은 물론이고 참 or 거짓이거나 거짓 or 참일 때도 참이라는 결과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아무리 복잡한 문장이라도 논리곱, 논리합 등으로 구성된 수식을 통해 분석하고 정리할 수 있다. 아니, 그런데 논리를 수식으로 바꾸는 이런 과정이 도대체 무슨 쓸모가 있냐고요? 네, 당시 사람들의 반응도 비슷했습니다. 조지 불의 논리연산 체계는 그렇게 잊혀져 갔습니다. 그로부터 80여 년이 지난 1930년대 중반, 미국 MIT의 논리학 수업 시간. 조지 불의 아이디어를 접한 한 대학원생의 머릿속에 그 누구도 생각지 못한 참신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먼저 두 개의 스위치를 직렬로 연결한 회로를 봅시다. 왼쪽 스위치와 오른쪽 스위치가 모두 닫혀 있어야만 불이 들어옵니다. 이것은 입력 정보가 모두 참이어야만 결과도 참이 되는 AND 연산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번에는 두 개의 스위치를 병렬로 연결한 회로를 봅시다. 두 개의 스위치 중 어느 하나만 닫아도 불이 들어옵니다. 이건 입력 정보 중 어느 하나만 참이어도 출력 결과가 참이 되는 OR 연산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진수 기반으로 불이 켜졌다 꺼지는 간단한 컴퓨터, 논리 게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작지만 획기적인 장치가 바로 머지않아 복잡한 연산을 척척 처리하는 연산 처리기, 프로세서의 기초가 되고 곧 다가올 디지털 혁명의 토대가 됩니다. 잊혀져 가던 조지 불의 아이디어를 살려내 논리 게이트를 만들어낸 사람. 그가 바로 오늘날 디지털의 아버지로 불리는 클로드 셰넌입니다. 그가 밝힌 것은 하나의 전구가 아닌 인류 전체의 미래였던 것입니다.